금전 너무 좋아. 그냥 몸만 툭 걸쳐놔도 금전이 따라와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뭐든지 그냥 해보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분명히 좋은 소식이 계속 연달아 끈달아 들어온다고 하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2020년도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쥐띠는 기본적으로 성향이 똑똑하고 영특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앞서가서 실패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laughs> 2019년 기해년에는 다사다난한 한 해였고 이제 2020년에는 풀려갈 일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네. 음.
일단은 24살 병자생 보면은 마음 안정이 안 돼. 아직 어리니까 그냥 막 들쑥날쑥 변동 변화가 많아서 그냥 이렇게 흐르는 대로 저렇게 흐르는 대로 이렇게 살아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또 경자년에 들어서는 운기가 이제 좋아. 그래서 문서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취직, 합격 이런 기본적인 운이 들어있어요.
음. 네.
근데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분명히 실수가 따르거든.
음.
근데 그 실수의 한 번으로 모든 게 다 끝나버릴 수가 있어.
아.
요즘 친구들이 이렇게 옛날처럼 이렇게 아 실수하더라도 아유 잘못했습니다 이러기보다는 아유 또 뭐 다른 데 찾아보면 되지 이런 개념들이 많기 때문에 그 한마디 때문에 그렇게 움직임이 다시 생길 수가 있어요.
네. 네.
36살 갑자생, 아이디어가 막 샘솟아 막 뭔가 막 하고 싶은 막 그런 게 들끓어 막 누군가한테 또 인정도 받고 이러다 보니까 막 너무너무 좋아.
네. 네.
그랬던 한 해예요. 근데 언어 공부가 좀 필요한 시기였다고 그래. 한국어가 아닌.
네.
그래서 경자년에는 그 내가 공부했던 거, 그런 거를 재산으로 펼치는 시기예요.
음.
펼쳐서 금전 너무 좋아.
아.
문서도 너무 좋아.
네.
근데 금전이 너무 좋아요. 그냥 몸만 툭 걸쳐놔도 금전이 따라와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뭐든지 그냥 해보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분명히 좋은 소식이 계속 연달아 끈달아 들어온다고 하니 되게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돼요.
네.
또 48세 임자생, 되게 힘든 시기를 지나왔어. 선택의 기로에도 있었고 직장에서도 내가 버텨야 되나 그만둬야 되나 하는 선택의 기로가 분명히 있었던 한 해예요.
네.
경자년으로 들어가서 뭔가 마음 뭐든지 다 귀찮아 막.
네.
이것도 하기 싫고 저것도 하기 싫고 만사 귀찮아 그냥.
이유는 없어요. 네.
놀았으면 좋겠어 그냥 마음 같아서는. 근데 나이가 놀 나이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때는 내년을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야.
음,
그래서 가정에서도 되게 이제 힘들다 보니까 가정도 못 지키게 되는 형국. 부부간에도 그렇고 자식들하고도 그렇고 내가 쓸 자리가 없다 그래요. 다리는 좀 조심하셔야 돼.
음,
이게 뭐냐면 사고가 나더라도 넘어지더라도 꼭 다리를 다칠 수 있으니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60세 경자생을 보면 욕심 절대 안 됩니다.
음,
무조건 나누세요. 그게 나눔이 씨앗이 돼서 경자년에 그 대가를 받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욕심을 부리셨다 그러면 안 좋은 일로 받을 확률이 커요.
네,
근데 나누셨다 그러면 좋은 일들로 다시 돌아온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욕심을 부리면 3년이 힘들고, 나누고 좋은 소식이 들리면 7년 동안 계속 좋은 소식이 끊이지 않는다고 하니 많이 나누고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네, 이번 시간에 2020년도 GT 운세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좀 더 이제 정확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직접 또 상담을 좀 요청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이제 연말이에요, 선생님.
네.
이제 또 연초가 다가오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되는데, 신년 운세를 봐야 하는 이유.
신년 운세는 기본적으로 내가 올해 어떨까 이런 기대감에 많이들 보시잖아요.
네,
물론 뭐 시험을 보시건 아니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건 자식의 뭐 학업을 위해서건 연초에 아 올해는 이렇게 되겠지 하는 희망과 꿈들을 확인해 보고자 하는 건데, 이 좋은 것보다는 사실 안 좋은 것을 먼저 확인해서 피해가는 방법이 더 현명한 거라고 봅니다.
네. 네, 또 연말, 또 연초에 또 내년, 이제 올해 2020년도 이제 뭐 계획을 잡고, 하지만 인생이 또 이 계획대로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미리 알고 가셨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그렇죠. 네.
이번 시간에 2020년도 GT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은 무속의 이야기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